자, 이번에는 상동면에 있는 보존관리지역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뒤쪽에 보시면은 6m 정도 되는 길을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. 들어가는 진입로 입구입니다. 진입로 입구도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이 땅에 전기가 지금 들어와 있네요. 자, 본 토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 토지는 보존관리지역인데 약 618평 정도 평수가 됩니다. 보시면 토목을 예전에 해서 그런지 땅이 펀펀하게 보기 좋습니다. 자, 주변에는 아카시아가 지금 한창 피고 있습니다. 아카시아 향이 그윽합니다. 자, 저 멀리 산들이 평풍처럼 둘러싸여서 아주 풍광이 멋집니다. 앞산이 떡하니 앉아서 운치를 더해주고 있네요. 자, 이 산 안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저 안쪽에는 공사를 하는지 장비 소리가 들립니다. 산이 앉아있는 형태는 남서향으로 이 산이 앉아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주변에 조용하게 지내실 분들은 아주 좋겠습니다. 땅이 600평 넘으니까 전원주택 한 세 채에서 한 4채 정도 그렇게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음에 맞는 분들이 있으면 같이 어우러져서 이 토지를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전원주택을 지으시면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밀양 IC에서 한 10분 정도 소요되는 그런 거리입니다. 접근성도 IC에서 <clears throat> 가깝고 주변에 산새들도 이렇게 보시면은 평풍처럼 드리워져서 아주 멋집니다. 조용하고 보면은 이 꽃들이 만발하고 가을에는 단풍이 더해져서 굉장히 운치를 잘 받쳐줄 것 같습니다. 자, 정면에 보이는 게 요게 남서향으로 이 땅이 배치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특별히 토목할 거는 없습니다. 특별히 토목할 거는 없고 이 상태에서 집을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기 들어와 있죠. 수도는 따로 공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수도 배관 앞에 있기 때문에 땡기면 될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손보고 토목할 거는 없는 그런 토지입니다. 저 멀리 푸른 하늘, 뭉게구름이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. 일단 보시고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전화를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가격은 이쪽에 평당 지금 55만원씩이라는데 지금 최고 저희들이 금액을 50만원까지 절충을 해놨습니다. 내고는 안됩니다. 그 점 참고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보다 좋은 컨텐츠를 만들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사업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 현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